안녕하십니까, 장기덕입니다. 오늘은 어, 일을 한 대가리 하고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어, 음, 가볍게 인사 한번 드리려고 인사 한번 드리려고 이렇게 유튜브 동영상을 찍습니다. 어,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제 구독자가 여섯 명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 오늘은 그냥 두서없이 얘기를 한번 짧게 하겠습니다. 지금, 음, 지금 나라가 어렵습니다. 왜 어렵느냐? 청년들은, 청년들은 일자리가 없고, 그리고 나이 든 사람들도 세금에 물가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돈을 풀어서 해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 돈을 풀어서 해결하다고 하려고 하다 보니까 국민들에게 거짓 정보를 알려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뉴스나 인터넷 하다못해 요즘 유튜브까지 모든 데서 국민들에게 거짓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나 케이비에스 뉴스, 포털도 포털에다가 종편 방송까지. 그런데 백 퍼센트 거짓말을 하는 건 아니고 십 퍼센트 정도는 진실을 섞어 넣습니다. 그래서 십 퍼센트의 진실과 구십 퍼센트의 거짓말을 가지고 이렇게 뉴스를 내보냈고, 그리고 짜집기를 해서 방송을 하니까 일반 국민들이 판단을 못하는 겁니다. 현혹이 되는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그렇습니다. 이 어려운 난국, 이 어려운 이 시국, 앞이 보이지 않고 있는 이 캄캄한 시국에 누가 대한민국을 살려내겠습니까? 저, 이 장기덕이 나라를 살려내겠습니다. 여러분, 저를 믿고 따라오시고 저를 지원해 주십시오. 그렇게 해야만 이 대한민국이 살아납니다. 그렇지 않고 정치인을 믿고 여당을 믿고 민주당, 민주당을 믿고 그리고 국민의힘을 믿고, 그거는 여러분이 여러분이 휘발유를 들고 불통으로 뛰어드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 난국을 해결하고 어려움을 헤쳐나가고 이 아슬한, 이 아슬아슬한 절벽의, 절벽의 끝에서 벗어나려고 하면 저를 믿고 따라오십시오. 왜냐? 왜냐? 제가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며 이 나라를 바꾸겠습니다. 여러분을, 여러분의 길을 안내하고 밝혀주는 빛과 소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